안녕하세요. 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쉽게 아이티를 전달하는 IT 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iOS 십이를 업데이트하고 주목해봐야 할 열 가지 기능을 제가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부터 잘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iOS 십이 같은 경우는 파이브 에스부터 적용이 가능해요. 이게 마지막 iOS 십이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차후에 제가 한 번 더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 iOS 십이를 아이폰 텐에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어떤 변화를 느낄 수 있고 어떤 기능들을 활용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OS 십이를 업데이트하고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체감적인 매력은 바로 빨라진 속도입니다. 물론 기존의 아이폰 텐도 워낙 빠른 속도를 가진 그런 아이폰이기 때문에 그 차이를 크게 느끼기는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더 빨라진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고요. 카메라 기능을 실행할 때도 빨라졌고요. 기본적인 앱 실행 속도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 아이폰이 과부하가 걸렸을 때 그런 앱 실행 속도가 확실히 체감할 수 있는 매력을 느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iOS 십이는 아직도 업데이트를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력적인 포인트는 카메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가 이번에 많이 또 개선이 되었거든요. 자, 카메라에서 달라진 기능을 보면 인물 사진에서 달라진 포인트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인물 사진에 보면 뭐 자연 조명, 스튜디오 조명, 윤곽 조명, 무대 조명, 무대 조명 모노가 있는데요. 기존에 다른 기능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줬는데 무대 조명하고 이 무대 조명 모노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쉬운 점들이 있었어요. 인물 찍을 때 이게 블랙으로 배경 처리를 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서 막 팔을 올린다거나 그리고 배경과의 구분이 잘 안 될 때는 어둡게 처리하는 것들이 조금 약했어요. 좀 찍었을 때 만족도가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제가 실제적으로 아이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V자, 예전 같았으면 이 V자를 했을 경우에는 이 안쪽은 뒤에 배경이 보인다거나 그리고 이렇게 이런 좀 갇힌 부분은 약간 이런 블랙 처리가 제대로 안 되는데 확실히 이번에 그런 부분들이 다 개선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진짜 그렇게 무대 조명 완전히 뒤에 배경을 블랙으로 처리하는 그런 효과가 들어가서 더 만족스러운 인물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생겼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앨범에 들어가면은 새롭게 달라진 포인트 중 하나가 이 포유 기능이에요. 포유 기능, 뭔가를 제한하다 그런 의미거든요. 보면은 공유 제한이라고 있어요. 인물 사진을 찍었잖아요. 인물 사진을 파악을 해가지고 이게 누구와 누가 들어있는지 알려주고요. 그 알려준 인원들을 대상으로 공유를 할 수 있게 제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다음 눌러가지고 그냥 바로 그 정해진 연락처에서 메시지로 공유를 할 수 있게 제한해주는 기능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효과 제한이라고 있어요. 사진에 적합한 효과를 제한해주는 기능인데요. 이건 이제 얼마 전에 고기 사진을 찍은 거예요. 제가 일본에 갔을 때 고기 사진을 찍은 건데, 고기 사진을 이렇게 루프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연기가 날리는 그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면은 사람이 움직이는 것들을 루프 효과를 통해서 효과를 주면 이런 재미있는 사진을 만들 수 있다라고 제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진마다도 제안을 해주는데요. 사진에서 이렇게 올려보면요. 뭐 라이브가 있고 루프가 있고 바운스, 장노출 이런 식으로 다양한 효과 제안을 해주기 때문에 사진을 보면서 단순히 보는 게 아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안해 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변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아이메시지에 있겠죠. 자, 아이메시지에 들어가면은 이런 애니모지 기능이 더 역동적인 활용을 할 수 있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네 가지 호랑이, 코알라, 공룡, 유령이 추가되어 있는 거는 그냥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제 딱 음, 음, 이런 메롱도 인식을 하고요. 윙크도 인식을 해요. 그리고 가장 이제 재밌는 변화는 이런 미모지 기능이겠죠. 제가 윙크를 잘 못하는데 이렇게 윙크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다양한 표현을 생동감 있게 할 수 있다는 게 이번에 달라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카메라 기능이 있죠. 카메라 기능을 누른 다음에 옆에 보면 별 모양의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이런 애니모티콘을 그런 사진 배경과 같이 합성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이런 식으로 뒤에 배경과 같이 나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녹화를 어떻게 하느냐. 이걸 내린 다음에 카메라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사진만 찍힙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 배경과 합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요. 자, 영상을 찍고자 할 때는 비디오로 모드를 바꿔주고요. 애니모지나 미모지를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해서 조금 더 재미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영상 녹화를 해서 상대방에게 보낼 수도 있고요. 최근에 이렇게 미모지나 애니모지를 통해서 인사말 영상을 찍는 경우도 많아졌어요. 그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애니모티콘의 변화입니다. 참고로 이 기능은 아이폰 텐에서만 누릴 수 있는 기능이죠. 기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전면에 이런 카메라가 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애니모티콘 활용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쩌면 아이들은 싫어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죠. 바로 스크린 타임 기능입니다.
이 스크린 타임은 스마트폰을 사용 패턴을 관리하게 도와주는 기능인데요. 보면 스크린 타임으로 제가 사용하는 기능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게임이 되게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죠. 제가 한 게 아니라 애들이 가져가서 이번에 추석 기간 동안 게임을 해서 이렇게 시간이 늘어난 거고요. 엔터테인먼트, 교육 이런 식으로 자기의 사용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앱 시간 제한은 앱을 지정해서 시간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 제한 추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소셜 네트워킹, 게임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가지고요. 게임을 지정하잖아요. 그럼 게임을 예를 들어서 두 시간만 한다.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둬서 두 시간을 넘어가지 못하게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스스로 관리하는 측면에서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그만큼 자기가 스마트폰 중독을 해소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가족에 대한 스크린 타임 설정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모든 부모님들의 걱정은 아이들이 이 스마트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걸 많이 걱정하십니다. 저도 애들에게 스마트폰을 주기가 꺼려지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 가장 커요. 왜냐면은 어른도 사실 스마트폰 중독인데 아이들은 더더구나 스마트폰에 중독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죠. 너무나 재미있는 그런 게임도 많고 영화도 많이 보고 사실 공부와 멀어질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 스마트폰 사주신다면은 이번에 이런 아이폰 뭐 파이브에스부터 괜찮을 것 같아요. 파이브에스도 이 스크린 타임 지원하니까 이렇게 사준 다음에 아이들 스마트폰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게 스크린 타임으로 함께 해준다면은 조금 더 아이도 스스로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부모도 안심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매력적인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족 스크린 타임 같은 경우는 차후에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뭐 일을 한다거나 그리고 뭐 집중해서 어떤 회의를 한다고 할 때는 방해받으면 안 되잖아요. 뭐 문자가 온다거나 여러 가지 뭐 알림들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방해금지 모드가 아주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달 모양이 방해금지 모드예요. 이거를 꾹 눌러주면은 보면 한 시간 동안 내일 아침까지 이 위치를 떠날 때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방해금지 모드를 할 수 있고요. 시간 지정을 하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자기가 방해금지 모드를 걸 거다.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좋아진 이유가 뭐냐면은 기존에 방해금지 모드를 해놓고 깜빡하면은 계속 방해금지 모드가 실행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기능을 걸어놓으면은 자기가 정해진 시간대에 맞춰서 방해금지 모드가 해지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신경 쓰지 않고도 방해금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알림에도 변화가 생겼죠. 알림을 쭉 내리면은 다양한 알림들이 와요. 수도 없이 알림이 와요. 앱을 많이 깔수록 알림들이 많이 오는데요. 저도 이제 애들 때문에 의지 히어로가 계속 알림이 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알림들이 모아서 보여지기 때문에 확실히 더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알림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서로 섞여서 혼재되어서 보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알림들이 모아서 그 관련된 앱에 모아서 보여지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이런 것들은 알림을 안 받아도 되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이거를 꾹 눌러요. 누른 다음에 옆에 땡땡땡 표시 있죠. 이걸 누르잖아요. 그러면 끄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알림을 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설정에 가서 이런 알림 해지를 껐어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알림 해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알람인지 쓸데없는 알람인지 자신이 구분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변화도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리 기능, 아직 시리 기능을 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번에 iOS 십이에서는 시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바로 단축어 기능인데요. 시리 검색에 들어가면요, 최근에 사용했던 기능들을 가지고요, 추천 단축어라고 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 모임 추가, 그리고 비디오 앨범 보기, 베를린, 뭐 지난 이런 식의 새로운 음성 메모 녹음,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신만의 단축어로 지정해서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비디오 앨범 보기를 만약에 선택한다 치면은 시리에 추가하는 거야. 비디오 앨범 보기를 어떤 단축어로 실행할 거냐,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거거든요. 뭘 해볼까요? 비디오 앨범 보기를 리더라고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리더유. 자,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완료. 제가 시리를 불러서 해볼게요. 리더유. 이런 식으로 비디오 앨범으로 바로 넘어가죠. 이렇게 자신이 지정해둔 단축어로 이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사용했던 그런 시리보다 더 광범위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에이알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기능 중 하나의 측정 이 기능이 생겼죠. 측정 기능은 한마디로 에이알로 재는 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자 기능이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점을 찍고 쭉 내리면은 지금 칠 센티미터 나오죠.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근데 이 정확도가 굉장히 우수해요. 기대했던 것보다 자가 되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인테리어한데 이제 가구를 보러 가잖아요. 뭐 대충 이 길이가 어떻게 돼? 뭐 하는 그렇게 되게 막연하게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한 뼘, 두 뼘 막 이렇게 재는 경우도 있는데, 막연하게 쟀던 그런 길이들을 잴 수 있어서 확실히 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는 아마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 수 없는데 애플 카플레이가 진화가 되었다는 거죠. 자, 기존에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애플 지도만을 활용했기 때문에 되게 만족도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카플레이가 이제는 서드 파티 앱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 만족스러운 이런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지원하는 게 이제 카카오 내비 같은 경우가 이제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다양한 앱들이 이 카플레이를 지원한다고 이제 나오게 된다면은 사용자는 다양한 선택을 해서 자신에게 맞는 그런 내비게이션 앱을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애플 카플레이도 범용성이 좋아졌다는 거죠. 자신의 차가 애플 카플레이 지원한다면 이렇게 아이폰과의 조합도 잘 참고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iOS 십이에서 주목해 봐야 할 열 가지 기능을 활용해 봤습니다. 제가 다음에 요거 아이폰 파이브에스도 iOS 십이로 올린 모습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쉽게 아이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